2025년 4월 김종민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연예계의 이슈를 넘어 그가 가진 숨겨진 재산과 비하인드 스토리로 또 한 번 세간을 놀라게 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한 연예인이 오랜 시간 동안 고통과 실패를 딛고 쌓아올린 인생 역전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였다. 김종민이 최근 공개한 재산 수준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특히 청담동의 고급 아파트를 비롯해 그가 보유한 억대 자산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예전에는 연예계의 예능 바보로 알려졌던 그가 사실은 수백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한 억대 자산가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의 이미지는 급격히 변화하기 시작했다. 그의 청담동 아파트는 시장 시세로 약 50억 원에 달하며 그곳에서 그는 한때 가장 힘든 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그러나 그가 어떤 방식으로 이 재산을 축적했는지는 그가 결혼을 발표하기 전까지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비밀이었다. 하지만 김종민의 재산 공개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바로 그가 몇 년 전 매각한 땅이었다. 이 땅은 현재 시세로 약 100억 원 이상에 달하는 가치가 있었다. 그는 10여 년 전 자신이 투자했던 세종시의 땅을 단돈 5억 원에 팔았던 것이다. 이 땅이 급격히 개발되며 시세가 20배 이상 상승한 뒤 김종민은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신이 팔아버린 땅의 가치를 뒤늦게 깨닫고 크게 후회했다고 고백했다. 그때 그 땅만 있었어도 지금쯤 내 삶은 많이 달라졌을 텐데라고 그는 말하며 한숨을 쉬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의 자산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김종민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바보 같은 캐릭터로 사랑받아왔다. 그러나 그가 보여주는 어리숙한 모습 뒤에는 누구보다도 깊은 생각과 탁월한 판단력을 지닌 인물이 있었다. 사실 김종민은 예능뿐만 아니라 사업과 투자에도 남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예능 이미지와는 달리 그는 경제와 금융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고 몇 번의 큰 실패를 통해 이를 쌓아왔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그는 과거 수차례의 투자 실패로 큰 돈을 잃었지만 그때마다 이를 교훈 삼아 점점 더 신중하게 투자해왔다. 이번 청담동 아파트와 땅 매각은 그가 얼마나 현명한 자산 관리를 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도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1년간의 열애 끝에 연인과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그의 연애도 여러 번의 시련을 거쳐 이루어진 결실이었다. 이 결혼은 그에게 단순한 인생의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의 삶의 모든 경험과 실수, 그리고 그가 남긴 모든 자산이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이었다. 그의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김종민은 과거의 어려움과 실패가 오늘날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밝혔다. 결혼을 앞두고 그는 결혼식은 내 인생에서 또 다른 시작이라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김종민의 결혼식이 열리는 4월 20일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다.
바로 같은 날 에일리와 개그맨 시안섭도 결혼식을 올린다는 사실이었다. 이로 인해 하객들의 선택이 난감해진 것이다. 특히 김종민은 친구이자 동료인 에일리에게 청첩장을 보냈지만 자신도 같은 날 결혼식을 올리게 된 사실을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알게 되어 큰 당황을 겪었다. 내가 그날 결혼식을 잡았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았어요. 에일리에게 청첩장을 보내라고 했는데 그날로 결혼식을 잡았다니 진짜 민폐죠. 라고 김종민은 웃으며 말했지만 그 역시 이 상황에 대해 큰 고민을 했다. 김종민의 결혼식은 단순히 연예인들의 결혼식을 넘어 그가 인생에서 겪어온 모든 변화와 성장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예능에서 보여주는 어리숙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지한 성찰과 끊임없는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결혼식은 단순한 축하의 자리가 아니라 그가 과거의 실패와 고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순간이다. 김종민은 결혼을 통해 단순히 연애의 끝이 아닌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맞이하게 된다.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건 그동안의 모든 경험 덕분이다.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삶을 함께할 사람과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갈 거다. 김종민의 이 말은 그의 결혼이 단순한 개인적인 사건을 넘어 인생의 진정성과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점임을 알려주고 있다. 김종민의 결혼식은 단순히 사랑의 결실을 맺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삶을 살아왔는지에 대한 진지한 성찰의 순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가 선택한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